Time map.
러시아의 선사시대. 러시아의 선사시대에 대해서 고고학자들은 이미 후기 구석기 시대인 3만 5영년과 1만 년 이전 사이에 러시아 평원에서 수렵, 채집 공동체의 흔적을 조사하면서 각종 도구, 무기, 매머드 뼈로 만든 주거지, 장신구, 그리고 종교용일 것으로 추정되는 예술품 등의 유물을 찾아냈다. 기원전 4영년 무렵에 시작된 신석기 시대는 특히 남쪽에 있는 드네프르강, 부크 강, 드니에스테르 강의 계곡에서 풍부한 문화적 발전이 이루어진 시기였다. 이곳의 발굴 유물들을 보면 이 지역에서는 이미 농업이 뿌리 내렸으며 남부 러시아와 그 이후의 러시아 역사에서 정착민들과 침략자 유목민들 사이에 주기적으로 투쟁이 반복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가축을 길렀으며 배를 짰고 발달된 종교를 가지고 있었다. 비록 관련성을 정확하게 확정하기는 어렵지만 구분 나선형 도자기는 이 지역이 중부 유럽의 남쪽 지역만이 아니라 소아시아와도 연결되어 있다는 연결고리이다. 이와 비슷한 시기에는 금속을 사용하던 문화가 캅카스 산맥 북쪽에 있는 쿠반 계곡에서 발달했는데 이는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의 유사한 문화와 시기적으로도 같다. 수많은 매장지에서 발견되는 구리, 금, 은으로 만든 제품을 보면 그것들을 만든 장인들의 기술과 미적 감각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왔는지 알 수 있다. 남부 러시아의 청동기 시대가 비교적 적게 알려져 있고 유물이 적게 출토되었다. 반면에 철기 시대는 역사적으로 실존한 민족들이 침입해 들어와서 러시아 스텝지대에 정착한 때와 시기적으로 일치하며 철기 시대는 분명히 이 일로부터 도래했다. 이민족의 침입과 지배. 현재로서는 빈약한 정보만을 가지고 있는 초기 민족인 키메르인들의 정보는 대부분 헤로도토스의 기록에 의존하고 있다. 키메르인은 인도유럽 어족 중 트라키아 하위 어족에 속했는데 대략 기원전 1000년 전부터 기원전 700년 사이에 남부 러시아 지역을 지배했다. 최근 역사학자들은 침입자였던 키메르인이 사회의 상층부를 구성하고 남부 러시아를 지배했다고 본다. 대부분의 피지배계층인 토착민들은 흑해의 북부 해안에서 지속적으로 문화를 발전시킨 사람들이라고 추정한다. 이러한 지배계층은 토착민들의 문화적 연속성을 파괴하지 않고 그 이후 몇 차례에 걸쳐서 교체되곤 하였다. 키메르인 다음으로는 스키타이인들이 이 지역을 차지했다. 새로운 침입자들은 비록 유목민족 요소를 분명히 가지고 있기는 했지만 중앙아시아에서 도래했으며 이란어를 말하면서도 유럽어족에 속했다. 그들은 기원전 7세기부터 기원전 3세기 말까지 남부 러시아를 지배했다.
당대에 살았던 헤로도토스의 기록에 따르면 스키타이인들의 지배권은 다뉴브강으로부터 돈강으로까지, 그리고 흑해의 북부 해안으로부터 내륙 방향으로 20일 동안의 여행을 해야 하는 지점으로까지 확대되었다. 스키타이인들이 세운 국가가 최대로 확대되었을 때는 서쪽으로는 다뉴브강이, 남쪽 동쪽으로는 캅카스를 넘어서 소아시아에 이르렀다. 스키타이인들은 전형적인 유목민이었다. 그들은 황소가 끄는 텐트처럼 생긴 마차에서 생활했으며 식량으로 삼기도 했던 말의 숫자로서 그들의 재산을 평가했다. 전쟁이 일어나면 기동성이 탁월한 경기병 부대를 구성했는데 그 무장은 안장을 포함한 활과 화살, 단검 등을 사용해서 전투에 임했다. 기동력을 기반으로 하는 그들의 전략은 아주 효과적이어서 당대 강력했던 이란 계통의 국가인 페르시아인들도 자신들의 영토에서 스키타이인들을 몰아내지 못할 정도였다. 스키타이인들은 남부 러시아에서 강한 군사국가를 수립했으며 최소 몇 세기에 이르는 상당 기간 동안 이 지역을 안정적으로 지배했다. 스키타이인들이 이 지역을 통치하는 동안 토착 문화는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새로운 문화의 유입 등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풍요로워졌다. 특히 스키타이인 특유의 유목민적 성격도 불구하고 흑해 북부의 스텝지대에서는 농업이 계속해서 번성했다. 그 지역의 모든 주민들을 스키타이인이라고 불렀던 헤로도토스조차 스키타이인을 두 부류로 나누어 왕족 스키타이인과 경작 스키타이인으로 구분했다. 몇 세기간 남부 러시아를 지배하던 스키타이인들도 결국 다른 이민족에 의해서 남부 러시아를 내어주게 되었다. 중앙아시아 출신이면서 이란어를 말하던 또 다른 유목민인 사르마티아인들에게 남부 러시아를 내어주게 되면서 스키타이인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 남부 러시아를 새롭게 통치하게 된 사르마티아인들은 몇 가지 특징적인 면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문화는 스키타이인들과 유사했다. 스키타이인이 경기병을 중심으로 한 병력 운용이 전술의 핵심이라면 사르마티아인들은 등자와 갑옷, 창과 장검을 이용했다. 보다 중요한 사실은 사르마티아인들은 새로운 지배자로서 자신들의 새로운 경제와 문화를 맞추어가는 데에 어려움이 없었다는 것이다. 기원 후 1세기에 저술 활동을 했던 그리스의 지리학자 스트라본은 이런 연속성을 언급하면서 남부 러시아의 스텝지대를 관통하던 동서교역로가 사르마티아인들의 지배하에서 여전히 활발히 통교할 수 있는 길이라고 서술하였다. 사르마티아인들의 지배는 기원전 3세기 말부터 기원 후 3세기 초까지 계속되었다. 흑해의 북부 해안과 러시아의 스텝지대에서 그리스 및 이란계 문화가 발전한 것은 스키타이 사르마티아 시기였다. 이란적인 요소는 우선 스키타이인들과 사르마티아인들 스스로에 의해서 대변되었다. 그들은 거대하고 지속적인 군사국가를 세웠는데 이는 곧 그 지역에 대한 정치적 골자를 제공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말과 관습, 종교와 문양을 가져왔다.
풍요로운 그리스 문명은 주로 그리스 식민지를 통해서 전해졌다. 그리스인들은 다양한 교역에 종사했지만 특히 남부 러시아의 곡물을 그리스 세계로 수입하는 것이 아주 중요했다. 이란인들과 그리스인들은 수세기 동안 이웃하여 생활하며 일했다. 스키타이인들과 사르마티아인들은 남부 러시아의 그리스인 식민지들을 결코 파괴하려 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과 적극적인 교역관계를 맺고 우호적인 입장을 취했다. 통혼과 서로에 대한 동질화가 빠르게 진척되었다. 고대 남부 러시아에서 이루어진 그리스 이란 문화의 번영은 에르미타시 박물관 또는 모스크바 역사박물관에서 확인할 수 있다.